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 우리 젊음과 청.
자, 샤먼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납치해버리기. <laughs> 감시한테 떨구고 갑시다. 여기 있어요! 개꿀. <laughs> 자, 샤먼이 또 나가려고 하는데 이번에 너다. 내가 계속 납치해줄게. 그렇지 않아 여러분들? 우리 대냥이는 많이 산책을 시켜줬으니까 나비 친구도 한 번씩은 데려와주자. <laughs> 너무 불쌍하잖아. 아니 나를 나를 펫으로 구-, 데려와 놓고 입양시켜 놓고, 어? 나비가 지금 제가 꺼내려고 할 때 가까이 갈 때 쌍욕을 할 수도 있어요. 매직. <laughs> 저한테 갑자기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저도 해독기가 여기 없으므로 여기 인성존 안 만들 거고요. 이 친구 여기 돌리고 있고, 하스터 친구가 지금 랭킹 이 위 친구인 것 같아요. 반피 친구. <coughs> 음, 여기 다 뭉쳐있네. 아직 살 안 빠져서 더 산책시켜줘야 돼요. <laughs> 대냐가 빨리 말해. 빨리 말해. 나 살찐 고양이 아니라고. 나 날씬하다고 빨리 말해. 냐옹. 벽 부시는 것도 알람 가나요? 아마 알람 갈 겁니다. 음. <laughs> 질색팔색 귀엽네요. 히히 감사합니다. <laughs> 폐쇄 감정이입. <laughs> 공군 존예다. 학. 야, 하, 학. <laughs> 우리 공군을 그런 시선으로 보지 마요. 우리 팀 잭님을 그런 시선으로 보지 마세요. 그럼 털찐 건가요? 그, 그, 그 발언 좀 드립 좀 참신했습니다. 털이 쪘다니. 설마 나한테 오는 거야 이거? 잠깐만, 어디서 오는 거야 얘? 요놈 봐라. 나, 나 용병인데? <laughs> 바로 손절당해버리기.
케이케이님 팔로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나비가 쌍이요. 고양이를 뭐라 하지, 버리지 마. <laughs> 버리지 말라고? 흑조 너무 이쁘단 말이에요. 학. <laughs> 너무, 너무 귀엽잖아. 심장이 보라보라해. 음. 어, 지금 토라 친구가 조향사 향수 깔끔하게 썼고 <coughs> 바로 손절당해버렸죠? 프리해도 개꿀. <laughs> 어, 기계공 친구 맞았어요. 지금 사토 친구 맞았어요. 기계공이 조금 그래도 천천히 걸려서 다행이에요. 그나마. 차! 완벽한 교정. 나이스. 상어랑 대냥이의 조합 good. <laughs> 따봉. 대냥이 여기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죠? 데릭형 빨리 돌려. 집사님 빨리 돌려요. 이러면서 얌전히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다 돌리니까 따라오고 있죠. 귀엽게. 자, 어디 갈까 대냥아? 여기를 가자. 해독기가 하나 남은 상황인데 음 <coughs> 도움이 필요해를 보, 보냅시다. 이럴 땐 도움이 필요해를 보내는 게 좋아요. 어디 돌리고 있냐 너네? 해독에 집중하네. 잠깐만, 저기 가자. 아, 쏘리. 촉수 미안하다. <coughs> 나 때문에 맞은 것 같은데 쟤? 띠용? 크흠. 뭐야, 여기가 아니잖아. 잠깐만, 어디, 어디서 도대체 해독에 어디서 집중... 잠깐만, 내가 있던 곳으로 왔는데 얘? 자, 조향사 제가 살린다고 말하고요. 해독을 저기서 하고 있네요. 천천히 구할게요. 이거는 <coughs> 천천히 구하겠습니다. 천천히. 기계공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기계공이 아마 신호를 줄 겁니다. 저한테. 다 돌아갔으니 빨리 구해주세요 라고 신호를 줄 거예요. 이 친구가 지금 나무를 돌고 있는 게 권총 피하려고 나무를 돌고 있는 거예요. 계속 짜증나게. 오케이, 촉수 하나 피했고요. 이거 촉수도 이것도 빠지게 해줄게요. 피해서. 자, 여기서 구하는 척 해보면 지금 촉수 하나 더 왔는데 걔 바로 구합니다. 이제 기계공이 해독기를 아마 샹 켜줄 거예요. 자, 문을 열어봅시다. 근데 저는 바로 누울 겁니다. 아마 건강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아, 건강 상태에서 누워가지고 누울 거예요, 도중에. 그게 좀 문제인데 빨리 문 열고 눕고 싶은데 안 눕나? 누울 텐데. 역시 눕네요. 음, 문 열어줘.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God damn it. 자취합시다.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지금 더블 캠핑 하려고 이러고 있죠. 로봇 들켰어요. 저 눕는 건 버그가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두 대를 너무 빨리 맞아서 건강 상태에서 <coughs> 그러니까 건강 상태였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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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기계공 일부러 떨궜어요 지금. 내리고 있죠. 자, 봅시다. 위기 탈출 넘어가 해볼까? 속도 피해주고요. 저 기계공 힐 있을 거예요. 공군 지금 깜짝 놀라서 도망가고 있죠. 기계공 문 열고 있을 거야. 기계공 나갔고. 너는 안 된다. 어딜 감히 캠핑을 더블 캠핑을 하려고 하냐. 바로 나가줍시다. 위기 탈출 넘버원 성공. 반피 친구한테. <clears throat> 호삼촌 일어났잖아. 와, 주인님 사랑해요. 이번 판 유튜브각 인정? 음. 대박이님, 대박이님의 후원에 제가 보답을 했네요. 감시자 개빡치게 해주세요 라고 후원을 주셨는데 개빡치게 했네요 제가. 나이스. <laughs> 세상에 이 아침에 아직 생방하고 계시네요. 제가 오후 방송을 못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음, 랭킹 방송 한번 보여드리려고 새벽에 그냥 졸려도 한번 참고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랭킹 방송은 아마 다시 보기로 올라올 예정이에요. 학교에서 보는 중이라고? 근데 왜 나 어그로야? 처음부터? <coughs> 나랑 놀아보자. 나랑 놀아보자. 나랑 놀아보자. 조커네요, 한 명은. 왜 렉 걸리는 거 같지, 근데? 요로, 요로 와라. 따라와. 렉 걸리는데, 님들? 살짝?
나랑 놀아보자. 자, 여기서 한번. 이해 불가. 글쩍글쩍. <laughs> 나랑 한번 놀아보자. 여기로 가자. 음. 응? 나 손절당했네? 에라이. <coughs> 내일 새벽, 내일 새벽은 모르겠네요. 오늘 저녁 방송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 있어요. 확실히 맨날 맨날 그 아홉 시 특성을 안 들다가 아홉 시 특성 드니까 어그로가 너무 편하다. 인정? 님들? 아홉 시 특성을 안 드는 연습을 하다가 이 특성을 드니까 너무 쉬워. 어그로가. 뿅? <coughs> 저녁 약속 잡아야지. 저기요? 저녁 방송 있냐고 물어보시놓고 저녁, 저녁 약속 있냐니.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왜 물어본 거야? 아, 방송하니까 약속 잡아야겠다 그럼. 이건가? <laughs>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어요. 자, 지금 조향사 맞았고 해독기를 그래도 돌려줍시다. 저분이 <laughs> 비비녀님이 오늘 저녁 방송은 있음? 제가 그래서 네, 오늘 저녁 방송 있습니다 했더니 아하, 그럼 약속 잡아야지 이러면서 <laughs> 밥 먹으면서 보는 중. 빈꼬님 안녕하세요. 또 와주셔서 고마워요. 띠용. 자, 돈이 좀 모였는데 <clears throat> 템을 좀 사도록 합시다. 힐하지 마세요. <laughs> 미안하다. 힐해라. <laughs> 방금 샤먼, 샤먼 표정이 아 진짜 이랬는데. 음, 망각이야. 글쩍글쩍. 새벽에 안 오면 구독 안 해버린다. 저, 저기요? <laughs> 너, 너무하잖아 그건. 잠깐만. 죽겠는데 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친구 죽겠잖아. 살릴 수 있을까? 살릴 수 있을까? 살릴 수 있겠다. 저기요? 이게 막히구나. 미안하다! 두 번째 판이다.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내가 몰랐다 친구야. 음, 동네 한 바퀴 계속 돌아줍시다.
향수 깔끔하게 썼고요. 그냥 두, 몇 바퀴를 돈지 모르겠지만 계속 돌아봅시다. 여기서 판자 낚시 한번 할게요. 띠용? 한번 하는 척? 앗! 쇼샥쇼! 오케이. 한 대 안 맞았고. <laughs> 야구르지릉. 쉣. 어, 계속 따라오네. <laughs> 지금 조금 화난 것 같은데. <laughs> 푸핫! 푸핫! <laughs> 쭉 돌아줍시다. 음, 따라오네요. 응? 잠깐만, 이거 뭐야? 내 거잖아. <laughs> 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바로 채찍질 때려버리기. 어, 이제 그거 다 끊었어. 화났어, 화났어. <laughs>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laughs> 채찍질 했다고 화났습니다, 지금. 자, 여기서 한번 넘어가는 척 한번 페이크 줬다가 넘어갑시다. 음. 공포의 격 안 맞아준다. <laughs> 무슨 일이 있어도 카우보이 잡는다. 야, 와봐. 와봐, 와봐. 반대로 보면 일로 가면 되는데 뭐하냐. 자, 템이나 한번 사줍시다. 이번엔 좀 짜증나게 하자. 나를, 나를 때려? 지금 스턴 풀, 풀릴 때 어딜 감히? <laughs> 해독기 한 개 남았어요. 지금 화났는데 저를 못 찾은 것 같아요. 그죠? 나이트? 혹시 어잉? 띠용? <laughs> 띠용띠용 김띠용? <laughs> 세, 어, 세호님, 세호님이 이건 악마다 악마야. <laughs> 저번에 진짜 웃겼는데 그 댓글이. 저번에도 이런 식으로 어, 어그로를 끌었었는데 어떤 분이 사탄 흠 <laughs> 사탄 땡땡 흠 이건 좀 아닌데. <laughs> 누구인가? 누가 총소리를 내었어? 뭐야 얘 어디서 힐을 하는 거야? 투명인간을 힐하고 있는데? 어서 들어와. <laughs> 이번 판 유튜브가? 카우바이 두 번째 판. <laughs> 띠용띠용? 우리 친구들과 같이 썸네일각.
야, 얘들아, 썸네일각 한번 찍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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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찍자. 여기 일로 와봐. <laughs> 야, 좋았어. 이거야 이거. <laughs> 아니, 엉덩이 좀 더 흔들어줘. 자, 응? 음, 그래 그래. <laughs> 좋았어 좋았어. 보지? 이 정도면 됐어. 썸네일각 이 정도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엉덩이 빵댕이 흘러 흔들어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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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오번 판 조금 인정. <laughs> 자, 샤먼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납치해버리기. <laughs> 감시한테 떨구고 갑시다. 여기 있어요! 개꿀. <laughs> 자, 샤먼이 또 나가려고 하는데 이번에 너다. 내가 계속 납치해줄게. 야, 날 때리면 어떡해. 내가 지금 트롤짓 하고 있는데. <laughs> 갑시다. 사탄. 와, 이건 좀. <laughs> 흠, 이건 좀. <laughs> 인성 이? <laughs> 카우보이를 하면 이렇게 하라도, 하, 하, 하라고 하더라고. 아닌가?